디모데후서 1장 16절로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6절로 18절, 우리 성경의 말씀을 앞에 <clears throat> TV에도 성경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찾고 혹시 또 찾는데 오래 걸려서 못 찾으시는 분들은 TV 보면서 함께 성경 말씀 보셔도 됩니다. 자, 디모데후서 1장 16절로 18절입니다. 우리 세 절의 말씀 같이 <clears throat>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 가지고 오네시보로와 같은 지체를 위하여 두 번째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 되기를 예수님 안에서 축복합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 넘어 정말 필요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이 꼭 필요한 존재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와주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같이 있는데 짜증나고 같이 있는데 불편하고 같이 있는데 왠지 아깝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하는 데 있어서 괜히 속상한 마음이 드는 사람 되지 마시고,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 때문에 다른 사람이 조금 웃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여러분 때문에 조금 힘을 낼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여러분 때문에 그래도 좀 견딜 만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내가 이야기한 것은 어려운 이야기예요. 그리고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어려운 일에 도전하는 거고요. 그 쉽지 않은 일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내 것을 써야 되고 내 몸을 불태워야 하는 것이, 그렇게 해서 여러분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어야 하고 다른 사람을 책임져야 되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이 여러분 누가 하고 싶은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해야 한다는 삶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와 사망으로 우리가 죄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니 죽어야만 하는 그 삶을 여러분 향하여 살아가다가 예수님께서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가 생각한 모든 죄의 문제들을 예수님께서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으로 자유함을 그리고 믿음으로 깨끗게 되어짐을 말씀해 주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신 것처럼, 그리고 우리가 그 삶을 통해서 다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한 부분으로 우리의 발걸음이 새로이 시작되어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유쾌함과 기쁨과 즐거움과 다른 사람에게 거룩한 영적인 또 삶의 도전을 줄 수 있는 그 새로운 변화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네시보로와 같은 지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지체 되어짐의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조금 더 예수를 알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조금 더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나의 시간과 나의 것들을 사용할 줄 알고 그 사람을 향하여 찾아갈 줄 아는 그러한 존재, 그게 오늘 본문 속의 오네시보로와 같은 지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며 예수님을 이야기해 주면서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수도 없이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모욕도 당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모함도 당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를 당했고 질투를 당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로 자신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어가는 빼앗김도 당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사도 바울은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도 바울은 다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사랑을 들고 다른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사도 바울이 포기하고 싶고 사도 바울이 중단하고 싶고 사도 바울이 내려놓고 싶었던, 나 그만할 거야 라고 여러분 소리치고 싶었던 그 좌절과 그 아픔의 순간에도 사도 바울이 그것을 중단하지 않고 그것을 감당해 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다시 자신의 그 사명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오네시보로와 같은 사도 바울 곁에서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당신은 하나님의 복음을 갖고 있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있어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채워지고 있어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당신 때문에 지금도 죄와 사망의 문이 닫히고 하나님의 거룩한 그 천국이 조금씩 조금씩 더 채워져 가고 있어요. 당신은 정말 존귀한 사람이고 당신은 정말 꼭 필요한 사람이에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당신이 지금 하고 있어요 라고 여러분 바울 곁에 와서 포근히 격려하고 위로해주는 이 오네시보로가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지쳐있을 때, 여러분이 아파하고 있을 때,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서 고민하고 있을 때, 아, 정말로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분 갈등하고 있을 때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야, 그렇게 고민하고 그렇게 갈등할 것 같으면 가지마. 야, 그게 뭐 이렇게 고민하고 갈등하는데 그게 필요하다면 너 고민하겠니? 정말 믿어야 된다면 네가 그렇게 갈등하겠니? 고민되어지고 갈등되어진다는 것은 안 해도 괜찮다는 이야기야. 안 믿어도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갈등하지 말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교회 예배, 기도, 찬송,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는, 여러분 이런 사람들 우리에게 훨씬 더 많이 있어요. 그렇게 고민하고 나 교회 갈까 말까 고민돼. 나 예수 믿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돼. 그렇게 이야기할 때 야, 그 시간에 나랑 같이 게임하자. 그 시간에 나랑 같이 레저를 즐기자. 그 시간에 나랑 같이 쇼핑을 하자. 그 시간에 나와 같이 야, 밖에 나가서 풋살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며 PC방 어딘데 몇 번인데 야, 거기 와. 이렇게 이야기하며 우리에게 믿음보다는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시는 그러한 것들로 격려하는 격려하며 우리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때 누군가가 우리에게 와서 흔들리는 내게, 믿음, 내가 생각해도 참 말도 되지 않는 그런 믿음인 내게 정말 귀하다고, 정말 훌륭하다고, 정말 예수 잘 믿고 있다고, 잘 믿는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잘 믿고 있다고, 잘하고 있다고, 지금 잘하는 거라고 그렇게 말해주는 그 한 사람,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네시보로가 바울에게 그런 거예요. 바울도 사람입니다. 두들겨 맞고 빼앗기고 갈등하고 인정받지 못하면 얼마든지 바울도 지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에게 여러분 오네시보로가 존재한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오네시보로를 그 목적으로 세우신 거예요. 우리 교회에게 여러분 오늘 정호의 방문은, 오늘 또 시연이의 방문은 여러분 지친 우리에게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여기 있구나. 시윤이에게 그렇게 여러분 나타나는 거예요. 석훈이를 통해서 정호와 시윤이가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여러분 석훈이가 안 해도 돼요. 석훈이가 야, 예배 2시에 끝나거든? 그때 그냥 PC방에서 만나자. 약속을 이렇게 잡아도 돼요. 그런데 약속을 교회에서 잡았어요. 오늘 정호는 복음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시윤이는 교회에서 복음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PC방 게임 1시간 2시간 내가 돈 대줄게, 이거보다 훨씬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네시보로가 어느 날 정호에게는, 어느 날 시윤이에게는, 어느 날 저 아이들이 정말 예수님 믿고 예수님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을 때 내게는 오네시보로가 석훈이었어 라고 이야기하는 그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모르지만, 주의 청년들이 지금은 모르지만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땅끝 여기저기를 누비며 그리스도 예수의 푸른 계절을 만들어가는 그 바울에게 오네시보로와 같은 그런 역할과 존재가 이번 일주일 여러분의 직장 안에서, 여러분의 학교 안에서, 여러분의 학원 안에서, 여러분의 공동체 안에서 마음껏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친 자를 격려하는 사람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친 사람 보면서 야, 그 정도 하고 지쳤어? 저 수도 없이 많이 했거든요. 그걸로 회복되고 그걸로 은혜되고 정신 차려야지 안 되어집니다. 지친 사람에게는 여러분 따뜻한 아메리카노 아니면 라떼, 여러분 탕후루 이런 것들을 사주는 게 훨씬 좋은 겁니다. 지쳐있고 정신 못 차리고 당 떨어져가지고 예배 시간에 멍 때리고 있는 아이가 보이면 예배 끝나고 그게 뭐냐 똑바로 예배 안 드리고 이렇게 하는 윽박지름보다 지쳤구나, 당 떨어졌구나, 여러분 그러면서 주머니에다가 슈파춥스 몇 개 넣고 와서 예배 시간에 졸고 있으면 꾹박 졸면 까가지고 입에다 들이밀면서 빨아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위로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어져요. 여러분, 오네시보로와 같은 지체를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두 번째, 믿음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이 그에겐 있었다는 거죠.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을 믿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여러분 끊임없는 열정이 샘솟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가는 겁니다. 자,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죠. 시작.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아멘. 여러분, 오네시보로는요, 자기가 바울을 찾아갔어요. 여러분, 오네시보로가 지칠 법합니다. 귀찮거든요. 가까워도 여러분 나 피곤하면 자주 안 가게 되어져요. 그런데 오네시보로는요, 에베소에서 여러분 바울 있는 로마까지 여러분 자주 찾아가는 거예요. 저 부지런히라고 하는 단어가 어떤 의미냐면 수시로 찾아왔다는 이야기예요. 궁금한 곳이 있을 때, 믿음 가운데 좀 헷갈리는 것들이 있을 때, 믿음으로 자기가 좀 흔들리고 고민되어질 때, 귀찮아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아유 그냥 몰라도 되지 뭐 이렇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네시보로는 바울에게 부지런히 찾아가서 진리를 탐구했다는 이야기예요. 진짜 예수 믿고 싶었다는 이야기예요. 진짜 어떻게 하면 잘 믿을 수 있을까를 바울에게 여러분 끊임없이 오네시보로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야. 믿음의 열정이 여러분 불타오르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여러분 기도합니다. 그 기도 가운데 끊임없이 열정이 불타오른다는 것은 진리 가운데 있기를 원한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다른 그 어떤 사람보다도 오네시보로의 이 끊임없는 열정에 대하여서 여러분 축복하고 자랑스럽게 여기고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오네시보로는 바울이 어디에 있든지 찾아가는 열정이 있었음을 바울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네시보로의 열정을 찾을 수 있는 단어, 부지런이에요. 여러분의 삶의 이번 일주일 여러분 부지런하실 수 있기를, 특별히 믿음 안에서 그리고 맡겨진 직장 안에서 학업 안에서 여러분 부지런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신의 유익과 이해 득실을 따지지 않고 바울의 삶에 함께했다라고 하는 것, 부지런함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오네시보로가 바울의 부지런히 찾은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울이 가진 믿음의 삶을 조금이라도 더 듣고 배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부모들은 자신의 자녀들이 그 아이들이 예수님께 조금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제자들과 여러분 몸싸움을 했어요. 제자들은 오지 말라고, 애들 오면 집중 안 된다고, 애들 오면 시끄럽다고, 애들 오면 제일 처음엔 좋지만 한 10분 지나면 애들은 이제 지겨워한다고, 나가려고 그런다고, 뭐 달라고 이야기한다고, 운다고, 존다고. 여러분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오는 아이들을 그렇게 방해하고 막아버렸어요. 근데 예수님은 여러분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부모들이 예수님께로 아이들이 조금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할 때 예수님은 아예 아이들을 앞으로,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들은 다음 시간부터 어디 앉아야 된다고? 에이, 성경적이지 않습니까? 이 성경적이지 않습니까? 이 연애 절대 성경적이지 않은데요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예수님 바로 발 앞에 앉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아이들의 머리에 손 얹고 안수해 주셨다, 축복해 주셨다, 이 성경에 써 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 바로 앞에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로버트 가제트 팔처럼 막 3m, 30m 이렇게 뻗어나갔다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물론 예수님 그냥 거기에 계셔서 아이들에게 축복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이 예수님의 발 앞에 예수님의 가까이 올 수 있도록 뭘 보여주는 거죠? 부지런하면 은혜도 받는다는 거야. 부지런하면 성령도 경험하고요, 부지런하면 능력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부지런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조금 더 가까이 기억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가까이 인도해 갔습니다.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 아이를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부지런히 찾아갔던 오네시보로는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는데 제대로 믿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냥 어설프게 얼렁뚱땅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 잘 믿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하여 여러분이 정확하게 아는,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들어가지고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대, 여러분 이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대, 그래서 펑펑 우는 것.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대, 그것이 느껴지고 그것이 믿어지고 그래서 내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위에 사는 거야 라고 하는 분명한 이야기가 고백되어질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예수님과의 관계, 그것이 여러분 오네시보로가 사도 바울을 부지런히 찾아갔던 이유였습니다. 믿음에 대한 열정이 식어지면 믿음을 위한 일과 장소를 찾아가는 것이 귀찮아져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당연한 겁니다. 믿음에 대한 열정이 식어지면 여러분 교회에 오는 것 자체가 귀찮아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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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귀찮아져요. 진짜 귀찮아져요. 날마다 귀찮아요. 그래서 귀찮아져요. 여러분, 그런데 믿음의 열정이 불타오르죠. 그러면 하루에도 12번 가고 싶어요. 하루에도 교회에 아무 일 없어요. 그런데도 여러분 수시로 와가지고 확인하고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을 향하여 오네시보로가 믿음에 대한 열정이 식지 않았다는 것이 이 부지런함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유난스럽다. 믿음의 열정이 식어진 사람들이 하는 말, 그렇게 유별나게 예수 믿어야 되냐? 교회에서 기도할 때 조용히 기도하면 나는 은혜 되던데 왜 그렇게 소리소리 질러가면서 두 손 들어라, 일어나라, 앉아라, 무릎 꿇어라, 앞으로 나와라, 뒤로 가라, 불 꺼라, 뭐 그렇게 유별을 떠냐, 유난스럽게 하냐. 근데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진짜 좋아하는 거 할 때는요, 앞다투어 뛰어나갑니다. 자기가 풋살을 좋아합니까? 축구에 좀 관심이 있습니까? 그러면 너는 저기서 골키퍼 봐. 물론 골키퍼의 전문적인 그런 또 훈련을 한 애는 골키퍼 봐야죠. 걔가 공격수로 나가면 절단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그 풋살장 안에 들어가 있고 그라운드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다 공격하고 싶지 수비하고 싶냐고요. 시온아, 공격하고 싶냐 수비하고 싶냐? 어우, 넌 수비구나. 넌 네가 잘하는 게 수비지. 그래. 근데 너 잘하는 수비 안 시키고 넌 오늘부터 원톱이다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해? 그래도 하지. 왜냐하면 축구를 좋아하니까. 석훈이에게, 석훈아 이제 너는 오늘부터 드럼 치지 말고 기타를 배워라 이러면 배우긴 할 거예요. 왜냐하면 돈을 아빠가 댈 거니까 하라고 그러니까 배우기는 하는데 여러분 잘하지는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드럼 잘 치고 있는데 그거 하라고 그래.
우리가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거 할 때는요, 일찍 일어나요. 소풍 간다고 그래봐요. 또 어디 에버랜드 간다고 그래봐요. 롯데 엘타워 놀러 간다고 해봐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아이들이 먼저 일어나서 부모를 기다려요. 언제 일어납니까? 막 이렇게. 근데 학교 가자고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꼭 가야 되나? 이렇게. 아빠가 선생님께 전화해줘. 뭐 이렇게 조금만 열 넘어가면 막 핫팩 갖다가 이마에다 대죠. 핫팩 갖다가 겨드랑이에다 대가지고 37.3 애매하다. 37.5 되면 학교에서 병원에 갔다 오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37.3 되면 애매하니까 핫팩, 군용 핫팩 이거 해가지고 막 세 개 붙여가지고 37.6 딱 되어지면 선생님한테 전화해줘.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 여러분 또 안 가려고 하고. 열정이 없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유난스럽게 뭘 그러냐, 유별스럽게 왜 그러냐, 꼭 그렇게까지 하면서 믿어야 되냐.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같은 불편함과 같은 자기 합리화를 말들을 확 꺼내기 시작해요. 저도 그래 봤었고 우리 모두 그렇게 이야기해 봤어요. 유난스럽다고요? 유난스러운 게 부지런한 거예요. 여러분 별나다고요? 그 별난 게 부지런한 거예요. 바울을 찾아가지 않는 다른 사람들의 눈에 오네시보로는 정말 꼴보기 싫은 사람이에요. 야, 뭘 그렇게까지 가서 하냐. 그냥 네가 생각해봐. 그러면 대충 떠오를 거 아니야. 그냥 그렇게 믿어. 그러다 이단 되는 거예요. 바울에게 가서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 안에서 믿음의 열정이 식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정호와 또 시윤이가 교회에 왔어요. 예배를 드려요. 한 번 가고 끝이야. 이게 아니라 이제 이 조직이 무서워. 한 번 들어오면 함부로 나갈 수가 없어. 알지? 이 조직의 무서운 거. 이거는 영원히 영원히 못 나가. 그 조직에 들어온 걸 축복합니다. 잘 오셨어요. 여러분, 예수 믿기로 결정하셨습니까? 믿음의 열정 가지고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목 쉬어가며 기도해 보시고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에라 모르겠다 아멘이라고도 크게 하자. 여러분 아멘 크게 하다 보면 졸음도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 많이 하다, 아까 은혜가 되어졌던 게 있어. 식당에서 석훈이는 지나가는 말로 했을지 모르지만 일단 나는 위로가 됐어. 무슨 말? 야, 우리 목사님 찬양 잘하지 않냐? 그렇게 말했지. 그래? 고맙다 시훈아. 너에겐 복이 있을 거다. 내가 제일 못하는 게 찬양인데 참 또 찬양 잘한다고. 여러분, 우리 찬양하다 보면 목은 좀 부드러워지고요. 목소리 좋아지면, 목소리 좋다는 목사님 목소리 좋아요 라고 하는 소리 아주 자주 종종 듣습니다.
여러분, 열정이 식어지지 않기를 바래요. 말씀의 결론을 맺죠. 저와 여러분의 시간과 삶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부지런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예수 믿기로 했다면 이 세상 부지런하게 여러분 살아가시고 예수님 믿으시고요. 하나님 나라에서 그 부지런하게 살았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과 보상이 여러분의 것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네시보로가 바울을 찾아가는 모습은 바울의 고난을 통해 믿음을 잃어버리고 믿음의 삶을 중단하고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격려가 되었어요. 여러분, 맛을 지켰고요. 심지에 기름을 채워주는 영적인 행동이 되었어요. 바울이 로마에 있대. 그러면 그 사람이 못 오면 까짓 거 내가 가지. 여러분, 이런 도전과 이런 열정이 되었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못 가면 여러분께서 목사님 교회에 있대. 우리 교회는 거기에 있어. 교회로 여러분이 찾아오면 돼요. 그게 맛을 지키는 것이고 꺼져가는 심지에 기름을 채워가는 일이에요. 오네시보로가 바울이 로마에 있다는 소리를 듣고 수시로 찾아갔을 때 여러분, 그 오네시보로가 바울로부터 깨닫고 돌아온 영적인 지식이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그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시원한 해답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믿음에는 빠른 길이 없고요, 쉬운 길도 없습니다. 믿음은 끊임없는 열정을 통해 자라고 열매를 맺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일주일 우리 열심히 믿읍시다. 뜨겁게 믿읍시다. 열정적으로 믿읍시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의 찬양이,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역사로 열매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